누굽니까? 소장님 문자 받고 본청 차장실 3통, 그리고 대포폰 번호로 3통.
이유연,
강진묵.
남상배. 도대체 누가 죽인 걸까?
무슨 소리야. 누가 오고 뭘 솔직하라는 거야.
강진묵 죽음에 어머니 관련 있어요?
정재야, 그게 무슨 소리야. 강진묵은 자살했잖아.
그럼 남상배 소장님은요? 어머니가 죽였어요?
아저씨, 내가요, 아저씨 같은 경찰이 되면 우리 위안이 찾을 수 있어요? 그땐 사람들이 잊어줄까요? 내가 사람 죽이지 않은 거 믿어줄까요? 숨 좀 쉬고 살고 싶은데 나 그래도 돼요?
그건 내가 해줄 거야. 내 인생 걸고 다 내가 해줄 거야. 그럼. 동지가 일어나라. 아이고, 아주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아, 지가 못 지켜서 파트너 죽게 만들어 놓고서 넌 네 자신이 그렇게 불쌍하냐? 난 내가 하나도 안 불쌍해요. 우리 상엽이 막내, 내 새끼 내가 못 지켜서 죽게 만들어 놓고선 내가 무슨 낯짝으로 청승을 떠냐, 이놈아. 다 나은 다리가 왜 아파? 너 이게 바로 청승이야, 지금. 얼음장 같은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허벅지나 부여잡고 살면은 그게 속죄하는 거예요? 사는 게 그렇게 죄스러워? 아니요. 사는 거 자체가 지옥이요, 이놈아. 그러니까 하루하루 악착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숨 쉬고 밥 먹고 웃으면서 함부로 마음대로 죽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을 상엽이 대신 악착같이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게 너랑 나랑 평생 품고 가야 할 벌이여, 이놈아.
전부 다 끝내놓고 나 문주씨 떠나서 공기 좋고 물 좋은 데서 곱게 늙어 죽을게요.
운전하는 거 아니죠? 막걸리 마셨잖아요.
대리기사 올 겁니다.
뭐 그럼.
괜찮습니까? 혼자가 됐잖아요.
글쎄요. 그런가.
미안합니다.
뭐가요?
내가 소장님을 어떻게든 살렸어요.
아니야, 하지 마요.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구할 순 없잖아. 경찰이라고 그럴 순 없어.
그리고 미안합니다.
또 뭐가요?
블랙박스 메일 말입니다. 유재 씨에게 내가 보낸 메일.
맞네. 그건 미안해야지.
미안합니다. 진심으로.
한주원 씨, 이 사람을 어쩌죠? 상배 아저씨가 좋아하는 생선국수 사러 충청도 간다고 부득부득 우겨서 지금 정재 아저씨가 같이 갔다는데.
이동식 씨 말입니까?
말이 생선국수 사러 간 거지. 어디 우물 파고 들어가 있으려나.
보기만 하는 겁니까?
한참을 수면만 보고 있으면 말이에요. 고기가 찌를 건드는 건지 바람이 물결을 만들어 흔들리는 건지 헷갈릴 때가 있거든. 섣불리 채면 도망가고 그러다 너무 늦어버리면 또 놓치고 챔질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나는 움직일 겁니다. 그게 고기든 바람이든 챔질을 시작할 겁니다.
소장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갑자기 본청으로 가셨습니다. 바로 쫓아갔었는데 누굴 만나는지 확인하진 못했지만 로비에서 생각지도 못한 두 사람을 마주쳤습니다.
또다시 의심하는 건가?
의심하지 않기 위해서 의심하는 겁니다.
생각지도 못한 두 사람 누굽니까?
조길구, 황광영.
네, 잠시만요. 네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벌써요? 제가 오늘 야간 근무라 내일 아침에 퇴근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정용점 사장님이랑 오순경 여기 왜 있어?
황영희님 울어요?
지금 날 쫓아왔다고? 왜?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면접 봤다가 떨어졌죠?
아니, 그게 무슨...
숨기지 마요. 내가 최근에 일 좀 해보려고 면접을 봤는데 아주 다 떨어져가지고 내가 그 맘 알거든요.
누나가요?
응. 내가 너무 예뻐가지고 같이 일하기 불편하대.
그래, 떨어졌다 떨어졌어. 소장님도 돌아가셨는데 나만 쏙 빠져나가서 다른 곳으로 가려는 게 그게 좀... 그래서 말 못한 것뿐이에요. 모두한테 미안해서. 그것뿐이라고. 아니, 근데 내 뒤를 왜 쫓은 겁니까? 아니, 본청 들어오고 싶은 게 뭐 그렇게 크게 잘못된 겁니까?
경찰에 가면 얼어 죽을. 씨. 이쪽은 확실히 아니고.
그쪽도 아니겠죠.
아, 이쪽은 뭐가 아니고 그쪽은 또 뭔데?
아니야, 이게 극비수사라서 사무실 팩스로 받기 좀 그래서 그래. 내가 다 책임질 테니까 넌 걱정하지 마. 그래, 고맙다. 응?
본청 차장실. 왜?
한주원 경위가 보낸 블랙박스 영상 다 확인해 봤어?
어, 확인해봤는데 정지한테 휴대폰 내역서 받았지?
응.
본청 차장실에 안 가?
한주원 경위가 갈 거야?
아버지 만나러 직접?
어, 왜?
아니, 그냥 한경이 아버지잖아.
지화야, 한주원 경위 하는 행동이며 말 어디서 어떻게 배웠는지 잘 모르겠는데 적어도 한 가지 확실한 건 자기 아버지한테 배운 건 아니야.
그 말의 뜻은?
두 사람 완전 다른 인간이라고.
내가 오늘 만나려고 한 사람은 한기환 차장님인데 형이 왜 내 앞에 앉아있지?
나도 호출받았어.
내가 불러놓고 미안. 회의가 좀 길어져서. 앉아. 왔구나.
여쭤볼 말씀이 있다고 연락드렸는데 셋을 기대한 건 아니고요.
네가 물어볼 말이라는 게 아마도 지금부터 내가 할 말일 텐데 담당 검사도 알아야 할 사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렀다.
담당이라면 문주 사건 말씀하시는 겁니까?
맞아, 권 검사. 문지연쇄 살인사건. 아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21년 전 문지여대생 이유연 실종 사건과 관련된 일이.
아, 예.
말씀하세요.
2월 5일 20시, 그러니까 밤 8시 좀 넘어서 마냥파출소에 근무하는 조길구 경사가 비서실로 연락을 해왔어. 날 꼭 좀 만나야 한다고. 21년 전 문지여대생 실종 사건과 관계된 일이라고. 네 근무지 동료이기도 하고 또 내가 문지경찰서 서장이었을 때 일이니까 마음에 걸려서 무시할 수가 없었지.
만나 주신 겁니까?
근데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지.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냥 시키신 대로, 위에서 시키신 대로 한 겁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글쎄, 난 도무지 무슨 말인지.
그러면 안 되죠. 꼬리 자르기 그거 하려는 모양인데 나요. 시키는 대로 정말로 가져다 주고 가지고 온 것밖에 없습니다. 21년 전에 문주서 서장님이 시키신 대로.
내가?
이봐 조경사, 당신 나 만난 적 있어? 21년 전이든 지금이든 오늘을 제외하고 당신 인생에서 나 만나서 제대로 얘기해 본 적 있냐고.
그러니까 아니요.
근데 도대체 내가 당신한테 뭘 시켰단 말이지? 이 황당한 상황을 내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정말 아닙니까?
아닌 게 뭔지 알아야 답을 하지. 내가 시킨 일이라는 게 21년 전 문지여대생 실종 사건과 관련된 일인가? 그 일에 대해서 할 말이 있다고 하지 않았나?
정말 모르시는 겁니까? 차장님이 시키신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들었는데.
누가?
조길구 왜 왔습니까?
나도 알고 싶네. 응? 알게 되면 전화 주고.
감정서 당신이 없었어?
소장님이 감정서라고요?
네. 거짓말 같진 않았어요. 정말 모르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 내 아버지라고 절대 편드는 거...
아닌 거 알고 있습니다.
아, 뭘 또 아는 척입니까 갑자기?
아, 미안해요.
조경사님을 만나야겠는데 나올까요?
뭐 어떻게든 불러내야죠.
누굽니까? 소장님 문자 받고 본청 차장실 3통, 그리고 대포폰 번호로 3통.
이유연,
강진무,
남상배. 도대체 누가 죽인 걸까?
조길구 경사가 그런 겁니까?
아니야. 아니라고 나는. 그날 나만 소장님 만난 거 아니야. 유치장에서 나만 소장님 만난 거 아니야. 진짜야. 나만 소장님 만난 거 아니야.
너 누군데?
맞아. 내가 그날 남 소장 뵈러 갔었어.
그 새벽에 무슨 일로?
노친네 잠 잘 잤는지 확인하러 간 거지.
나 어떡해요. 예? 나는 그냥 정 사장님이 시킨 대로. 예?
조용.
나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 위에서 시킨 일이라면서요. 예, 위에서. 제발, 제발 위에다가.
살고 싶으면 그 입 다물라고.
남 소장님하고 무슨 대화를 하셨습니까?
그냥 뭐 과거 얘기 조금, 아주 조금. 그럼 뭐 강진묵이 범인이 아니란 소리야? 그럼 말도 안 되는 걸 물어보려고 강진묵이 만나게 해달란 거였어?
기타 피크 감정서 그거 네가 시켰냐?
뭐?
21년 전에 방주선이 사체 발견된 그 장소에 놓여있던 그 기타 피크 말이여. 그 감정서 네가 길구한테 시켜서 없애라고 했냐?
아, 그런 게 있었나? 내가 지난 21년간 서울 청호로 갔다가 여기로 다시 내려왔다가 너무 많은 사건을 관리했잖아. 어떻게 그 많은 걸 다 기억하겠어? 너무 오래된 일이라. <laughs>
그래야 그래. 모를 수도 있어. 근데 희한하게 너하고 관계되면 뭔가가 사라지고 없어져. CCTV도 그렇고 감정서도 그렇고 강진묵이도 죽어버렸고.
남상배 경감님, 엉뚱한 소리 그만해요. 정년이 한 10개월 남았나? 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여기저기 들쑤시다가 연금 날려먹지 말고 조용히 계시다가 다 잡숴. 응?
알았어.
정 소장님 나가고 나서 소장님은 위를 한참 바라보셨습니다. CCTV 카메라를 똑바로 보는 거였죠. 말씀을 하시는데 음성은 녹화가 되지 않으니까 입모양을 분석해서 적어왔습니다. 누가 강진묵을
강진묵을 죽였는지.
죽인 사람이 나도 죽일 것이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강진묵은 자살했잖아!
정말 그런가요?
무슨 소리야. 누가 오고 뭘 솔직하라는 거야.
강진묵 죽음에 어머니 관련이 있어요?
정재야, 그게 무슨 소리야. 강진묵은 자살했잖아.
그럼 남상배 소장님은요? 어머니가 죽였어요?
박정재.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박정재, 너.
한주원 경위 지금 뭐 하는 건가?
제가 휴대폰을 놓고 와서요. 한 통만 쓰겠습니다.
이게 어디서 깝?
010-0640-3324.
왜 안 받으시지? 통화하셔도 되는데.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야?
이번에 오는 전화는 받으세요. 휴대폰을 두 대를 쓰시나 보다.
뭐 공적인 일을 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받으시라고요. 공적인 일 하시는 우리 도해원 의원님.
엄마. 010-0640-3324. 왜 안 받으십니까, 도해원 의원님?
박정재, 네가 감추고 있는 그 지옥, 그거 뭐냐? 말해, 이 새끼야.